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찐꿀식당의 남권.
진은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들은 바로 음식 인증샷을 보내주어서 찐꿀식당 컵을 선물로 받을 친구들입니다.
좋겠다 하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도 오늘 음식을 잘 따라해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5명의 친구에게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자, 전도사님은 혹시 초대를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초대요. 있죠, 있죠. 얼마 전에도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가서 배부르게 먹고 신나게 놀고 오고, 또 엊그저께도 아는 언니네 집에 가가지고 또 배부르게 먹고 <laughs> 신나게 놀다가 왔어요.
오. 아니, 초대받으신 이유는 다 잊어버리시고 먹는 것만 지금 기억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왜요? 그럼요. 초대에는 뭐니 뭐니 해도 배가 불러야 그래야지 마음도 신나고 흥겨운 게 아니겠어요. 근데 왜 목사님 갑자기 초대는 왜요? 어디 초대해 주시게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사실 오늘 우리가 만들 음식과 성경 이야기의 주제가 바로 초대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혹시 찐꿀식당 시즌 1 3화 아브라함의 흥정 이야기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오, 뭐지? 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아, 그렇죠. 아마 우리 친구들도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아서 저희들이 영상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우리 영상을 잠깐 보고 가시죠.
뿅.
주님, 딱 한 번만 더 묻겠습니다. 소돔에 정의로운 사람이 10명밖에 없다면.
아! 저 기억났어요, 목사님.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을 만나가지고 집으로 초대하고 그 다음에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는 하나님하고 흥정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잘 기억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혹시 그 아브라함이 그 천사들에게 엄청나게 잘 대접해 주었다는 사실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그런 일도 있었어요? 아브라함도 유목민이라서 나그네처럼 떠도는 사람이어서 누구를 집으로 초대한다는 게 되게 쉽지 않은 행동이었을 텐데, 목사님, 아브라함은 대체 어떻게 나그네들을 초대한 거죠?
아브라함 말씀하신 것처럼 가축들을 이끌고 다니는 유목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브라함 자신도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손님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을 찾아온 손님들, 다른 사람들을 풍성히 대접해서 나중에 혹시 자기가 손님이 됐을 때도 대접을 받기 원했던 것이에요.
아, 그럼 약간 쉽게 말해서 보험 같은 거네요.
아, 맞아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굴 만날지 모르니까요. 게다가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으니까 다른 나그네에게 대접하는 것이 아마 선한 행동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혹시 목사님, 우리가 하는 게 천사들을 초대했을 때 대접했던 그 음식을 만들어 보는 건가요?
맞아요. 우리가 오늘 만든 음식이 바로 아브라함이 천사들을 찾아왔을 때 만들었던 바로 그 음식입니다. 그런데 그 음식이 성경에는 어떤 음식인지 잘 나와 있지 않아요.
오,
다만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 당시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중동 지역의 사람들이 손님이 왔을 때 베풀었던 음식이 바로 빵이었다는 거예요.
빵이군요.
네, 맞아요.
그때도 빵을 먹었군요.
그리고 빵과 다른 음식들을 곁들여서 채소 같은 것들을 곁들여서 주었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빵이 진짜 맛있긴 한데 빵만 먹어서는 전혀 배가 부르지가 않죠.
맞아요.
뭐 아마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거였으니까 고기를 먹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고기. 아, 전사님 고기 좋아하신가요?
<laughs> 아, 너무 좋아하죠.
<laughs> 사실 중요한 손님들한테는 고기를 대접해야 되죠.
고기 좋아요. <laughs>
맞아요. 우리가 만들 오늘 음식도 그 빵과 고기가 곁들인 현대판 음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그 맛있는 음식을 함께 만들어 보러 떠나볼까요? 짠!
짠!
여러분, 오늘 저와 전도사님이 소고기 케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 아브라함이 천사들에게 대접했을 것 같은 그 소고기 케밥을 같이 만들어 볼 텐데요. 소고기 케밥이 여러분들 우리에겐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은 저기 유럽이나 아브라함이 살았던 중동 지역에 가면은 길거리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우리나라 떡볶이 같은 음식이라 그래요. 아주 역사가 오래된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준비된 재료를 우리 전도사님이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 가지 야채들, 여러분이 집에서 준비할 수 있는 양상추, 양파, 버섯, 파프리카, 토마토 저희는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집에서 넣어서 먹고 싶은 야채를 자유롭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고기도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건 한우가 아니라 호주산이에요. <laughs> 저희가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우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빛깔은 한우 같지만 호주산입니다.
<laughs> 아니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호주산도 맛있다는 거.
네, 등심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밖에 필요한 또띠아도 있고 각종 이제 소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야채 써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저 야채를 썰어보겠습니다. 자, 야채 중에 우리 먼저 이렇게 양파를 썰어볼 텐데요. 저와 전도사님이 한 가지 내기를 시합을 하려고 그래요. 저와 전도사님 중에서 누가 더 양파를 이쁘게 잘 써는지 여러분들 보시고 한번 유튜브 댓글로 남권 혹은 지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상품은 없지만 우리 한번 자존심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깨끗한 도마가 준비되어 있는데, 아, 우리 목사님은 칼부터 남달라요, 여러분.
아, 전도사님, 사실 제 동생이 전도사님한테 꼭 이기라고 이 칼을 갈아줬어요.
이렇게.
자, 이 칼을 갈아줬는데 한번 잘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볼까요?
네.
여러분 혹시 이거 칼 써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지 마시고 꼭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꼭 저처럼 어른이어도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남편 미안해. <laughs> 네.
자, 여러분들 한번 우리
이거 잘게 잘게 썰었는데? 보세요, 목사님.
자, 이거 진은 전사님이 자른 양파입니다.
두께를 보세요. 네, 잘 썰지 않았나요? 나름 괜찮은데?
네. 그리고 이게 제가 썬 양파인데요.
아, 매워.
제가 썬 양파가 더 많아 보이죠?
기분 탓일 거예요.
제가 더 얇게 잘 썰었기 때문에 많아 보이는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똑같은 거 반띵해서 잘랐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네.
어쨌든 양파를 여러분 되게 많네요.
자,
저희 다 잘 썰었는데 이거는 이따가 조금 뒤에 볶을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고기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 케밥에 들어갈 고기에다가 여러 가지 허브와 소금 그리고 이제 후추를 뿌려서 시즈닝을 할 겁니다. 준비된 재료는 여기 허브맛 솔트 그리고 후추 그리고 여러 가지 허브가 있는데 목사님 집에서 가져온 거예요. 타임이라고 하는 허브인데 사실 이 허브 잘 모르지만 냄새는 좋습니다. 한번 향을 맡아볼까요? 맡아볼래요?
여러분 근데 꼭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왜 맛없는 표정이시죠?
이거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laughs> 꼭 그렇게 중요한 허브는 아니니까 후추랑 소금만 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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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여러분 꼭 넣진 않아도 돼요. 근데 넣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먼저 네, 허브맛 솔트부터 먼저 뿌려볼게요.
목사님 고기는 많이 구워보셨나요?
네, 그럼요. 저 집에서 고기 구울 때 항상 제가 구워요.
아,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고기는 믿으셔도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신감.
자, 후추를 한번 뿌려볼게요.
메인 셰프. 오, 후추도 돌려 깎는 후추.
네. 후추는 돌려야 제맛입니다. 이게 뿌리는 건 안 되고 돌려야 돼요.
좀 보면서 하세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톡톡 쳐줘야 됩니다.
요리를 보세요. 아, 네.
<laughs>
다독다독?
고기는 정성이라서 <laughs> 이렇게
맞아요. 요리에는 정성이죠?
네, 흩어주고, 그 다음에 이 허브는 이제 손에다 이렇게 해서, 네, 전사님도 손 한번 주실래요?
다독다독 해줬어요. 네. 이거 그냥 골고루 뿌리면 돼요?
네, 이 고기 위에다 뿌려주시면 돼요.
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한쪽 면만 하나요?
네. 아니요, <laughs> 귀에다 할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되게 허브가 너무 많네요. 다독다독?
자, 이제 뒤집어 주시고,
네.
아, 이렇게 시즈닝을 열심히 했습니다. 잠시 두면 될까요?
네, 우리 이제 고기는 잠시 여러분 두고 이제 다음에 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제 야채 또띠아 먼저 해죠. 또띠아를 잘 데워볼 겁니다.
네, 여러분, 후라이팬이 더러워지기 전에 또띠아를 먼저 살짝만 데운다라는 느낌으로 불 위에다 올릴 건데 불을 좀 데워야 켜셔야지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네, 지금 반 켰습니다.
네. 따뜻해지겠죠?
네.
몇 개만 할까요?
한번 다 데워볼까요?
네.
몇 개 있을까요, 이거요? 이게 지금 이마트에서 샀는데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두 개만 하면.
네.
네, 일단 팬에 하나밖에 안 들어있나?
이거 한 장이에요, 한 장.
아, 그래요? 그럼 들고 계시게요? 이렇게 들고 있어요?
자, 데워보겠습니다.
<laughs> 왜? 하나를, 네? 하나씩 해야죠, 목사님. <laughs> 세상에나. <laughs> 하나 데우고 나서 빼고 하나 데워야지 않을까요?
한번 뒤집을 때 한번 제가 후라이팬 던져가지고 한번 뒤집어 볼게요.
<laughs> 안 돼요. 다칩니다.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돼요.
네.
위험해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후라이팬에 또띠아를 데워줘야지 나중에 먹을 때 따뜻하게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잘 접힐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야채를 볶아볼 겁니다. 이렇게 야채가 네, 다 섞여 있지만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불을 먼저 켜볼게요.
켜주세요.
자, 물은 먼저 이제 후라이팬을 달굴 정도로만 세게 해주시고 야채를 볶을 때에는 중간 불로 조금 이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네, 이거는 여러분 올리브 오일인데 여러 가지 뭐 식용유 쓰셔도 되고 올리브 오일 쓰셔도 되고 여러분 원하시는 오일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름을 두르나요?
자, 오일을 둘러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놀래라. <laughs> 너무 많이 넣으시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에요.
아, 후라이팬이 되게 좋은가 봐요.
네. 후라이팬은 우리 교회 권사님이 이렇게 찬조해 주셨어요. 새 거 쓰라고 하셨어요.
아, 새 겁니까?
네.
어쩐지 깨끗하네요.
우리는 장비빨과 이제 재료빨로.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저희가 되게 요린이입니다. 요리 초보 어린이, 요린이.
네. 아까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써는 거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사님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양파를 처음 썰어봤어요.
<laughs> 언제쯤 올리죠?
네, 이제 슬슬 불을 좀 낮추고 올릴게요.
야채를, 네.
자, 여러분 야채 할 때는 양파가 제일 위에 있죠?
양파.
양파부터 먼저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불이 너무 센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좀 줄여주세요.
튀기겠는데요?
좀 줄여주세요. 튀겨도 괜찮습니다.
아니, 튀겨질 것 같다고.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봐요. <laughs> 조금 이따가, 좀 굽다가 넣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아, 버섯도 넣을 거예요.
아, 지금요?
네.
볶다가 넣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얘는 양파인데. 네.
여러분, 양파 볶는 소리 들리세요? 양파링, 양파링 되고 있어요, 양파링.
세상에.
목사님 양파링 과자 좋아하는데.
양파링 되면 안 되는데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버섯을 넣겠습니다.
벌써 넣어요?
네. 너무 오래 볶는 거 아니니까 버섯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아, 냄새가 양파 볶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냄새가. 파프리카도 넣어주실까요?
파프리카를 넣는 게 좋을 것 같죠?
네.
네. 헉! 노란색, 빨간색 파프리카를 가지런히 썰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야채를 볶고 계신가요? 야채 다 들어가.
자, 한 3분만 더 볶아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먹어보고 싶은데 먹을 그게 없네요.
네. 아, 뭐, 수저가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이럴 수가. 뭘 드시게요?
자, 먼저 양파는 사실 괜찮을 것 같고 버섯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이거 원래 시식은 원래 보조 셰프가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떨어졌어요. 왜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저 버섯 먹어요. 오, 김이 너무 많이 나요.
혀 대지 않게 조심히.
오, 물어서.
네.
다 익었어요.
어떤가요? 잘 익었죠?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전사님이 파프리카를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서 제가 파프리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파프리카, 노란색도 있는데 맛은 똑같겠죠?
버섯은 맛있네요. 오,
자, 네.
뜨거워요?
뜨거운데
네, 다 된 것 같아요? 끌까요?
아직 약간 생 파프리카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조금만 더 볶겠습니다.
오, 어느 정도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목사님.
네, 더 볶지 말고 이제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할까요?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불을 끄고, 예.
불을 끄고.
자, 접시에 옮겨 보겠습니다. 조심히. 그러면 이 음식은 귀중하니까 조금이라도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하게 이렇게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냄새는 아주 좋아요. 아름다운 빛깔의 야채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따 우리가 케밥에 넣을 이제 볶음 야채가 완성되었는데요. 자, 이제 참 맛있어 보이죠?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고기를 구워볼 건데요. 불을 아주 세게 틀어주세요.
오,
저희가 준비한 고기가 바로 소고기이기 때문에 소고기는 빠른 강한 불에 빠르게 익혀야 됩니다. 자,
그렇군요.
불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기 때문에 시즈닝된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주 자신만만해 하셨거든요. 고기는 자신 있다.
네.
고기는 백남권.
여러분 제가 요리는 잘 못하지만 저희 집에서 고기 담당은 저입니다.
막 이런 <laughs> 눈빛 보세요.
네. 특히 소고기는 제 전문 분야예요. 돼지도 아니고 양고기도 아니고 소고기는 네, 잘 구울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 많이
요리인이지만 고기는 잘 구울 수 있다.
네, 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진 것 같아서 먼저 잠깐 오일을 살짝 올리브 오일을 두른 다음에
<laughs> 오. 오. 기름이 꽤 많이 들어가죠?
네, 고기 구울 때는
이러다 또 고기가 튀겨지는 게 아닌가 싶네요. <laughs> 네.
백종원 선생님께서 소고기는 오일을 많이 넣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네, 같은 백씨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백종원이라고 하면 <laughs> 믿으시군요, 백종원님이라면.
네,
네.
올리겠습니다.
오. 아, 두 개를 한꺼번에 올릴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오! 살살 해주세요.
어이구, 네, 네, <laughs>
저 너무 놀랐어요. 너무 기름이 많은 거 아닐까요?
괜찮습니다.
네. 저 너무 걱정되네요. 어느 정도, 네.
자, 이제 소스를 한번 준비해 주세요.
어느 정도 익은 뒤에는 고기에 넣을 소스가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바베큐 소스를 직접 구매해도 되고, 전도사님이 집에서 유튜브에 바베큐 소스 레시피를 찾아서 만든 수제 <laughs> 바베큐 소스입니다.
선생님, 기름이 나갑니다.
네. 기름이 다 튀어요? 네, 그럼요.
<laughs>
진짜, 오, 많이 튀네요. 어쨌든 이 바베큐 소스 두 가지를 모두 저희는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 벌써 한 면이 고루고루 익었습니다.
네.
역시 소고기는 아주 재빠르게 익죠?
그러면 이 소스는 언제쯤 넣나요?
소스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넣어요?
네.
네. 바베큐 소스를 고기가 양면이 반 정도 익었을 때, 제가 열어볼까요?
이거 좀 이게 미끄러워서 일단 예, 됐네요.
아, 성공하셨습니다.
자, 이게 전도사님 준비한 소스와 우리 기성품 소스를 반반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어보려고요. 안 나오죠?
네.
얘도 부어요?
그리고 예, 이 소스도 같이 넣어보겠습니다.
오, 오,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고기라서.
여러분, 이쯤 돼서 불을 살짝 약하게 조절해 주시고, 네.
고기가 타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 오!
네, 안 탑니다. 기름이 많기 때문에 절대 안 타요. 자, 소스가 잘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여러분, 이거 전도사님이 직접 소스 집에서 만들고 이틀 동안 숙성된 소스라고 하는데 참 맛있을 것 같죠, 그렇죠?
빨개요.
네.
여러분, 유튜브에 바베큐 소스 만들기 검색하면 맨 위에 나오는 <laughs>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그냥 이렇게 고기가 알아서 잘 익고 있나요?
네, 고기가 잘 익고 있고요. 이쯤 됐을 때 저희가 이따 슬라이스해서 꽂을 거기 때문에 3등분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케밥 고기 보신 적 있죠? 원래는 이렇게 거대한 고기가 이렇게 쇠꼬챙이 같은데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켜켜이 고기가 쌓여있는 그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그거의 미니 버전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고기를 일정 사이즈로 잘라서 몇 단으로 쌓아볼 거예요.
네. 이제 전도사님께서 저 준비된 양파 슬라이스 위에 고기를 이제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핵심적인 이걸 제가 하나요?
자, 네. 두꺼운 거부터, 큰 거부터 밑에 들어가도록 해주세요.
두근두근한데. 그러면 메인 셰프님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 올려주시고 하나,
하나. 이거 좀 길쭉한데요? 아, 맛있는 냄새나.
둘, 자, 그 다음에 이제 꼬치를 촥.
꼬치를 가운데에 꽂아줍니다.
네. 자, 여러분 대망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우리 잘 구워진 고기가 이렇게 꼬치에 이쁘게 잘 꽂혔습니다. 이렇게 꼬치에 꽂은 이유가 있는데요. 이제 이 케밥에 들어갈 고기는 잘게 잘게 썰어야 되거든요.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네.
자, 전도사님 칼이 좀 어려워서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잘게 잘게 한번 잘라볼게요.
역시 가위가 손쉽고 빠르네요.
네.
완성된 것 같죠? 네.
네, 대략 이렇게 한 고기 완성된 것 같은데요. 이제 이 다음에는 자, 이제 우리 대망의 케밥 완성 또띠아를 한번 올려놓고 자, 이제 플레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스를 바닥에 먼저 깔까요? 나중에 깔까요?
소스를 바닥에 먼저 깔아주세요.
네.
아니, 나중에 넣을까요? 소스는?
네. 네.
네.
깔아요?
네, 먼저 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살사 소스입니다. 오, 맛있겠죠? 토마토가 들어간 살사 소스를 길쭉하게 바닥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자, 이제
그리고 자, 양상치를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자, 토마토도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볶아진 야채를
하고 볶아진 야채를 좀 예쁘게 넣고 싶은데 젓가락이 필요해요.
<gasps> 여러분 그래도 이쁘게 올려지고 있어요.
그런가요?
네.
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이제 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채가 많이 들어갔어. 이거 잘 싸서 먹어야 될 텐데
그러게요.
이게 다 한 입에 들어갈까요?
예.
여러분, 이렇게 된 고기를 또띠아를 잘 이렇게 감싸서 예쁘게 들고 입으로 쏙 넣으면 됩니다.
자,
<laughs> 자, 하나의 또띠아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소고기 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와, 무사히 잘 끝났어요. 우리 한번 <laughs> 교육부 전사의 목사님도 불러가지고 함께 우리 초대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오시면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오세요.
와주세요. 와.
와.
자, 딱 6개가 있는데, 네.
하나씩 먹어볼까요?
네, 독은 안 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누군가를 초대하는 일이 참 어려운데요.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되면 우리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이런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요?
여러분, 이 음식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잘 완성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꼭 도전해보고 인증샷도 우리 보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This is my Father's world, and to my listening ear, all nature sings and round me rings.